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어, 형님들 최고 기록 높은 거 알았어. 나 못하는 것도 인정해. 나 근데 지금 이거 라이더 몇 판째인 줄 알아? 두 번째 시켜본 거야. 음, 보드 로빈이 좋아요. 저는 보드랑 로빈이 없어요, 형님들. 로빈이 어떤 차인지도 잘 몰라요, 사실. 자, 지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아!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또 돌고! 자, 다시 간다. 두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여기서. 애들이 욕심 부리지 말라 그랬어. 한 바퀴 돌고. 어, 지프 쓰레기예요. 블리츠가 그나마 나아요? 알았어. 시청자 형님들 말대로 블리츠로 바꿀게. 백 점 가면 로빈 나와요. 백 점을 못 가, 형님들! <laughs> 내가 백 점을 못 가. 자, 세 바퀴지, 이거. 아, 아니다. 어여여. 자, 한 바퀴 돌고 올라가서 여기서 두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착지. 아, 그 다음에 속도를 낸 다음에 간다, 간다! 시온 간다! 가자! 아. 오, 야, 찌부될 뻔했네. 이거, 이거, 이거 보다가, 보다가 가랬지? 어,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여기 지나가고 싶거든요? 야, 문을 닫아버리면 내가 어떻게 지나가냐, 이거. 야, 이거 문이 닫혔는데 내가 어떻게 지나가? 이건 못하는 게 아니고, 라이더가 이상한 거지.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이야, 야, 야, 왔다, 왔다, 왔다. 자, 아! 블리츠 하니까 자꾸 뒤집어지는데? 자, 한 바퀴 돌고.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가랬지? 아, 야, 근데 이거, 어, 여, 지금, 지금, 지금 가면 되겠다. 슝. 어! 자꾸 죽어, 이거 어떡해. 야, 야, 이 자식들아! 니들이 나보다 잘하는 거 알아. 그리고 내가 잘한다는 말도 안 했는데, 뿌꾸 개못해. 내가 더 잘해. 왜 자꾸 그러냐고. 아, 진짜 개복치네. 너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아이, 진짜 부들부들하네, 라이더 할 때마다. <laughs> 형님들 이거 너무 어려워, 근데 인간적으로. 자, 자, 돌아, 세 바퀴, 네 바퀴. 아우, 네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어우, 좋아. 자, 자, 자. 지나가서 여기는 천천히.
한 바퀴. 자, 간다, 간다. 여기, 여기 천천히. <clears throat> 한 바퀴. 어? 나 이거 처음 봤어, 이거. 나 이거 처음 봤어. 이거 뭐야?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 이거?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아! <laughs> 아, 최고 기록 경신각인데, 이거? 그러니까 형님들이 나보고 라이더를 못한다 그러는데 내가 지금 라이더를 한 지 세 시간도 안 지났어, 아직. 저번에 라이더 처음 해갖고 그때 한 시간인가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이번이 처음이야. 따로 라이더를 할 시간이 없어서 안 했어. 지금 방송에서 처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돌아야 되는 거야? 형님들 좀 알려주라. 이거 돌아야 돼? 얘들아, 내가 너네 클래시 로얄 내가 하면서 너네 클래시 로얄 못한다고 내가 너네 욕했니? 내가 너네 욕했어? 내가 너네 클래시 로얄 못한다고 욕 안 하잖아. 근데 너네 왜 나 라이더 못한다고 이렇게 욕하는 거야? 욕 좀 하지마, 나한테. 욕하는 애들, 너네 형 만나면은 이거, 이거 소세지다, 이거. 너네들 소세지. 무섭지? 이거는 암시야. 이거 색드립 아니야. 암시야, 암시. 무섭지? 아, 또 노란 딱지각이다. 야, 내가 소세지 먹은 게 왜 노란 딱지각이야? 야, 난 소세지도 못 먹어, 방송하면서? 아니, 얘들이 뭐만 하면 노란 딱지래. 소세지 좀 먹었다고 왜 노란 딱지가 달리냐? 근데 <laughs> 노란 딱지 달릴 것 같아. <laughs> 이건 어떻게 가는 거야? 자, 이제 이거는 유튜브 각 안 잡을 거야, 형님들. 이 부분은 유튜브 각 안 잡을 건데, 이거 왠지 형님들 그 밑에 있는 그거 같다. 짝불알. 짝불알 같아. 형님들 불알 같아, 이거. 짝불알. 잠깐만, 앞바퀴 뜬 채로 가야 돼요. 어이! 광고 보고 갑시다. 아! 아! 야, 손이 느려갖고 광고 누르려 그랬는데 광고 이거 프리가 끝나 있어. 이거 어떡해. 자, 세 바퀴! 세 바퀴! 아, 안 되네, 이거.
음악이 신나네요, 신나네요. 음악이 신나네요, 신나네요. 나 광고 욕 졸라해, 이거. 방송할 때 광고, 아, 이거 그 라이더 할 때 광고 나오면은. 근데 이렇게 음악이라도 신나면은 욕 안 하지. 요거, 요거 천천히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거 좀 알려줘봐. 형님들이 좀 알려주면은 내가 그걸 그 피드백 삼아서 한번 해볼게. 천천히 가? 점프해서. 안 되는데? 어떻게 가든 죽어. <laughs> 야, 너, 너가 정답이다. 마운틴 D, 히그마, 지오디. 니 말이 정답이다. 뽀꾸야, 걱정하지마. 어떻게 가든 죽어. <laughs> 야, 뽀꾸 형은 잘하는 맛에 보는 게 아니고 못하는 맛에 보는 거야. 뽀꾸 가리키는 맛으로 보면 되지. 야, 벌써 최고 기록 갱신했잖아. 이거 뽀꾸 키우기야, 뽀꾸 키우기. 뽀꾸 라이더 잘하게 키우기. 시청자가 알려주면서. 아, 뽀꾸 타요. 형님, 내가 체중이 거의 구십 킬로그램에 근접해. 내가 우리 개뽀꾸 타잖아? 어, 뭐야 이거? 내가 우리 개뽀꾸 타면 우리 개뽀꾸 죽어. 자, 점프, 점프. 가자! 한 바퀴 돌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한 바퀴. 자, 여기는 점프 돌아야 되나? 가서 여기도 안, 돌면 안 되지? 이거 두 바퀴 도냐? 아우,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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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천히 가자, 여기. 야, 이거 앞바퀴가 미친 듯이 떠, 이거. 차는 멋있게 생겼는데. 어, 야, 많이 왔다, 그래도 또. 야, 한 번에 가는 거지? 이건 언제 어떻게 가야 되나? 한 번에 가야 되나? 오, 야, 많이 왔다. 한 바퀴 돌고. 여기 돌아야 돼, 말아야 돼? 돌아야 돼, 말아야 돼? 한 바퀴 돌아? 알았어. 한 바퀴 가자! 가자! 이건 이제 어떻게 가냐? 나 이것도 처음 봤어, 이거. 처음 봤어. 어! 이야, 또 신기록 갱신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입장인 거야. 나는 고블린통이 날라오고 호그가 같이 뛰어. 그러면은 어 고블린통 날라오네. 그럼 통나무 굴리고 호그 오면은 토네이도로 땡기면 되지. 가볍게 얘기해. 근데 형님들이 직접 하면은 고블린통을 굴리면은 삑사리가 나거나 늦게 내갖고 고블린한테 찔리고 토네이도를 땡기면 막 호그가 안 끌리고 약간 그런 느낌일 거야. 나는 쉬울 수 있는데 형님들이 하기에는 어려워. 지금 라이드가 이 입장이 바뀐 거야. 형님들이 보기에는 아, 뽁구 왜 저거 못하지? 개 못하네? 막 이럴 수가 있어. 답답하고. 내 입장에서는 야, 지금 나 여기 땀 가득 찼다. 여기 땀 가득 찼어. 내가 못하고 싶어서 못하냐? 못하는 걸 어떡해.